산자락에서 토사와 함께 빗물이 시냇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지난달 28일 집중호우 때 정읍시 용하마을 뒷산의 산사태 발생 모습인데 올해만 네 번째 되풀이됐습니다. 이처럼 같은 피해가 반복되는 원인이 지난해부터 시작된 농로 개설 공사 때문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작년 4월 16일부터 2년여에 걸쳐서 토지주가 농로 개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산사태가 우려되는 것을 뻔히 알면서 부직포로 산사태를 방지한다든지 이런 대책을 세우지 않고 석축을 쌓아서 그것이 무너지기를 바란 것처럼 마치 된 모양이어서 실제로는 인재라고 봅니다.
불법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문의한 결과 정읍시 관계자는 허용 범위 내에서 진행된 농로 개설은 불법사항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농로 개설은 트랙터가 지나갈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만 농사 지을 수 있는 농로 정도는 자기 사유재산 내에서 하는 거는 불법사항은 아닙니다. 트랙터가 다닐 수 있는 길만 이렇게 만드는 거는 저희가 제재할 수 있는 것은 많이는 없어요.
문제는 흘러내린 토사를 다시 쌓아 올리는 방식으로 복구가 이루어지면서 수해 피해가 되풀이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마을 주민들이 추가 피해 예방을 위해 흘러내린 토사에 대한 반출을 요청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마을에서 건의가 들어왔어요. 그 마을 주민 연명을 해가지고 수해 흘러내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출이 가능해요. 예, 그래서 그 회신 공문도 보내주고 그랬어요. 재난이나 수해 얘기해가지고 응급조치를 위한 경우는 반출이 가능한 걸로 돼 있어요, 법에.
정읍시 하천관리 관계자는 수해 예방을 위해 하천 석축 개설 등 일부 보수 공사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천 정비공사 같은 경우에는 우선순위에 따라 진행하는 거라 이게 전반적인 하천공사는 아니고 민원이 들어왔던 저희 하천부지랑 사이에 이렇게 석축을 하기로 했거든요. 자연석 쌓기 통상 그 정도만 지금 이제 준비되어 있고 큰 소하천 공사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올해에만 4회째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해당 지역 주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같은 피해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수해 예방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